친구들 안녕하세요. 2월 2일 목요일 내가 믿는 예수님을 고백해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은 누가복음 7장 1절에서 17절 말씀을 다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2월, 이제 어제가 첫째 날이었고 이제 오늘 2월이 시작되었습니다. 2월 한 달 동안도 우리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묵상하는 우리 어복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주님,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말씀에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진리의 성령님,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닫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믿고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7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을 고백해요. 내가 믿는 예수님을 고백해요. 자, 어떤 내용일까요? 본문을 같이 읽어봅시다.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아멘. 말씀은 예수님이 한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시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백부장이 있었습니다. 백부장은 자, 단어 해설을 보니까 100명의 부하를 가진 로마 군대의 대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백부장에게 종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백부장이 굉장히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종이 병들게 되었고 이 병 때문에 죽게 되었죠.
자, 그런데 이 백부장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소문을 통해 들었죠. 그런데 이 백부장에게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단순히 좋은 소문으로만 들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백부장이 예수님에게 하는 고백을 보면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하여튼 예수님에 대한 좋은 소문, 그분의 말씀의 능력 있음과 또 죽은 자를 살려내고 병든 자를 고친다는 아마 소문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백부장은 로마 사람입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이스라엘은 로마라고 하는 나라에 지배를 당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방 나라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는 나라인데도 이 백부장이 얼마나 득망했었느냐 하면 유대인 장로에게 예수님께로 가서 좀 우리 집에 종들 좀 고쳐주시도록 부탁 좀 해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이 유대인 장로님들이요, 알겠습니다 백부장님 하고 그의 간청을 들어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유대 장로님들이 예수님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이 백부장은 우리 유대민족을 사랑하고 또 우리를 위해서 회당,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을 때 회당에 모여서, 작지만 그 회당에 모여서 마치 성전에서 예배드리던 것처럼 또 성경 율법책을 읽던 것처럼 그들은 회당에서 예배와 제사와 또 율법을 배우고 익혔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을 위해서 회당을 지어주었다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백부장이 로마 사람이지만 유대인들을 아주 관대하게 사랑으로 다스리고 포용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사람이 구하는 것을 예수님 들어주십시오. 이건 합당한 일입니다. 아주 좋은 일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인들을 싫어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 못한, 그래서 이방인들을 개라고 생각하고 멀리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의 장로님들이에요. 교회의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찾아가서 이 백부장이 구하는 것을 들어주는 건 진짜 좋은 일이니까 좀 꼭 좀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허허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 유대 장로들까지 나서서 이런 말을 하나? 그래서 그들과 함께 이 백부장의 집에 가셨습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는 급히 자기 친구들을 보냅니다. 여기 벗들이라고 하는 것은 친구를 벗이라고 하거든요. 자기 친구들을 보내어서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 저희 집에 오는 수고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같이 존귀한 분이 저희 집에 오시는 건 제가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견딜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겸손한 사람이죠. 저도 함부로 예수님이 아주 귀하신 분이라 예수님께 나아가기도 두려운데 저희 집에 오시는 거 안 오셔도 됩니다. 예수님, 그저 말씀만 하십시오. 예수님이 계신 곳에서 말씀만 하시면 내 하인이 나을 줄 나는 믿습니다. 와, 대단한 믿음이죠. 꼭 집에 와야만, 꼭 하인에게 손을 대서 나아라 해야만 낫는 게 아니라 어디서든지 말씀만 하셔도 하인의 병이 나을 수 있다라고 믿는 이 믿음이 진짜 믿음입니다. 그가 그렇게 말했던 건 뭐냐면, 저도 백부장입니다. 제 밑에 100명의 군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아래도 병사들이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고 내 종에게 이거 하라 하면 하고 하지 말라 하면 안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주님 아니십니까? 제가 감히 주님을 우리 집에 오라 가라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이런 겸손과 믿음을 예수님이 너무 놀랍게 여기셨던 거죠. 야, 이런 믿음이 있단 말이야. 이런 대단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란 말이야. 그래서 함께 오던 사람들에게 돌이키셨습니다. 돌아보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만큼 감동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이릅니다. 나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안에 이만한 백부장같이 믿음 가진 사람을 만나보지 못했어. 여러분, 예수님을 감동시킨 믿음, 바로 이 백부장의 믿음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오늘 읽었던 그 본문의 말씀을 그림으로 보자면 예수님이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 백부장이 주여 말씀마음 낫게 하셨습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종이 주께도 고쳐주십시오. 와, 이제 다 나았어요. 순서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유대 장로들이 찾아왔고 예수님이 유대 장로들과 함께 백부장이 집에 가는데 벗들이 나와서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놀랐죠. 와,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는데 그래서 말씀하셨더니 종이 나았습니다. 번호 순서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말씀 생각하기인데요. 예수님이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셨을 때 백부장이 보낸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께 찾아와 무엇을 부탁했나요? 자, 백부장의 종을 고쳐달라고 부탁했어요. 맞죠? 백부장의 딸을 아니죠. 백부장의 아내를 아니죠. 백부장의 아들도 아니었습니다. 자기 집에 부리는 종이었는데 이 종을 고쳐달라. 로마 시대의 종은요, 뭐 죽으면 죽고 살면 살고 주인들이 그냥 집에 있는 그냥 물건처럼 취급했는데 백부장은 생명을 사랑할 줄 아는 참된 복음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복음은 생명과 사랑입니다. 복음은 생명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의 특징을 우리는 생명과 사랑이라 할 수 있는데 이 백부장이라고 한 사람은 자기의 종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생명을 사랑할 줄 아는, 그래서 이 복음이 열매가 백부장의 믿음을 통해서 결실하게 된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만 그 종을 고치셨죠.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백부장을 칭찬한 이유 순서대로 백부장은 예수님이 말씀만 하셔도 하인을 낫게 하실 줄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읽어볼까요? 백부장은 예수님이 말씀만으로도 하인을 낫게 하실 줄 믿었습니다. 아멘.
그러면 말씀 생각하기인데요. 백부장은 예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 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씀만 하셔도 종을 고치실 거라 믿었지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있나요? 내가 믿는 예수님은 이런 분이에요. 여기 예시문 보세요. 나는 예수님이 참 좋은 분이라는 것을 믿어요. 내게 주시는 모든 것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이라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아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고 있네요. 그러면 여러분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믿고 있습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믿고 있는지 여러분이 지금까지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은 이거예요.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이렇게 믿어요. 여러분의 믿음을 한번 적어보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외울 말씀인데요. 우리 빈칸을 채워보며 함께 말씀을 외워볼까요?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가복음 7장 22절 말씀. 아멘. 우리 함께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큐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깨달은 말씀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게 하시고 말씀으로만 사람을 고치실 수 있는 크신 능력의 예수님, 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큐티로 시작한 하루, 큐티로 마무리한 하루, 가장 행복합니다.